사도행전 2장 41절 말씀 한 절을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아멘. 초대교회의 역사죠. 그야말로 인간이 계산할 수 없는 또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런 박해 시대인데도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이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시 공간에 초월하는 그런 응답을 주셔가지고 3,000 제자가 일어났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사도행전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도 똑같이 초대교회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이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이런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을 주신다고 하는 것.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알고 초대교회처럼 누릴 줄 알아야 여러분 이 땅을 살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 오늘 여러분이 이 비밀을 꼭 다시 한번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계복음화의 모델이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모델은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를 보면 그들에게는 건물이나 시설이나 조직을 중요하게 여기질 않았어요. 초대교회는 아무런 건물도 없었죠. 무슨 중요한 시설도 없었죠. 그런데 이 초대교회는 이 사람을 남겼다는 하는 거예요. 중직자 70인 전도요원, 12사도 외에 이 중직자 70인 전도요원을 남기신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세계를 살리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예요. 저도 이 집에서부터 건물 없이 집에서부터 복음전도 시작을 해가 여기까지 왔는데, 사실은 중요한 건 사람인데, 그 사람 중에서도 전도할 수 있는 전도 제자, 이런 사람들이 세워지는 만큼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신다 하는 것이죠.
지금은 초대교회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초대교회도 박해가 핍박이 심했지만은 지금은 어떤 면에서 보면 교회가 이 세상에 나가서 복음 전하기 아주 어려운 그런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또 어떻게 할까 방법을 모르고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죠. 그래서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잘 안 된다 그렇죠. 보통 이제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죠. 대부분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90%이고 좀 된다는 사람은 한 10% 정도 되죠. 그게 공부도 그렇고 또 이 교회도 그래요. 비슷해요. 근데 진짜 영적인 문제는 그 10%에 들어가 있는 사람에게 더 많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상에서 큰 사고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이 10% 이 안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속에서 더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게 어떻게 초대교회처럼 전도운동을 지금 할 수 있는가? 답을 얻어야 되겠죠. 네, 그거는 초대교회가 가졌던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을 누리는 전도자들이 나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축복의 속으로 들어가야 여러분의 앞에 전도문도 열리고 또 여러분이 세계 복음화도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초대교회가 누렸던 이 하나님의 그 능력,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오늘 말씀 속에서 누리는 그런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이제 기도죠. 기도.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잘 누리고 잘 해야 될 부분이 기도인데, 기도는 누림이란 말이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참 중요해요. 보통 이제 기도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특정한 시간에 기도했다. 그리고 그냥 그걸로 자기 의무가 끝난 걸로 이렇게 종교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기도에 대해 잘 모르는 것이죠. 기도는 그야말로 24시 하나님께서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렇게 주셨고, 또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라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기도는 24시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왜냐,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능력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24시 기도를 어떻게 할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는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생각하는 거, 호흡하는 거. 네. 나머지 뭐 심장 뛰고 맥박 뛰고 이런 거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건 그냥 자율신경에서 알아서 하기 때문에. 근데 생각하는 거, 호흡하는 건 우리가 스스로 하는 것이죠. 근데 이걸 가지고 기도하고 연결한다 그러면은 거기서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호흡과 함께, 여러분 생각과 함께 24시 기도를 어떻게 할까, 이런 걸 여러분이 가지시고 이걸 실제로 여러분 누릴 수가 있어야 된다 말이에요. 그러면 초대교회가 일어났던 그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지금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 아직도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도 복음이 증거되지 않은 나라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전 세계 50%밖에 지금 복음이 안 들어갔다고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 주시는 이 능력을 제대로 누리기만 하면은 전도 할 수 있는 그런 문들이 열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숨을 마실 때, 이걸 들숨이라 그러죠. 숨을 마실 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도록, 그래서 시대를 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숨을 마실 때. 그래서 이 호흡과 함께 여러분 기도하고 이렇게 같이 하려면은 호흡을 좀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럽니다. 천천히 마시고 기도하면서. 그리고 내쉴 때도 그러면 내쉬는 숨은 뭐냐? 여러분이 생각나는 사람, 가야 되는 곳, 또 해야 되는 일, 여기에 하나님의 이 성령의 능력이 전달되도록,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들이마실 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충만하게 임하도록. 그러니까 다섯 가지 힘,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 이게 내게 임하도록 해달라고. 그래야 세계복음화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는 여러분이 가는 곳, 또 해야 되는 일, 또 만나야 될 사람, 이런 사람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여러분 한번 시험 삼아서 한번 한 사람을 놓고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한번 꾸준히 해보시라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이 능력이 먼저 임하고 또 그 사람에게도 전달되도록 한번 기도해 보라. 네. 영적인 건 반드시 여러분 전달이 되게 돼 있거든요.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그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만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여러분 기도를 가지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신다고. 한국에서 기도해도 미국에 있는 사람에게 성령이 능력으로 똑같이 역사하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기도를 안다면, 이 기도를 가지고 일을 한다면 놀라운 그런 여러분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어떤 꾸준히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안 온다. 그러면 사실은 하나님은 더 중요한 응답을 여러분에게 주시게 돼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기도는 응답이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한 대로 주시거나 아니면은 하나님은 사도 바울처럼 더 큰 것으로 그에게 응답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죠. 바울은 자기 몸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몸이 치유는 안 됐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더 큰 은혜를 바울에게 주신다고 하는 걸 알게 됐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 축복을 정말 24시 호흡과 함께 또 생각과 함께 늘 누리는 이런 삶이 이제 되어져야 주님의 이 부활 이후에 주신 메시지가 그때 이해가 되는 거죠. 전부 보세요. 마태복음 28장 16절 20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이게 어떻게 우리가 가능합니까? 엊그제까지 갈릴리 촌동네에서 고기 잡고 그래 살던 사람들 보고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의 말씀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당신이 가지셨다 그랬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가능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권세, 부활 메시지를 주시면서는 반드시 권세를 말씀하신 걸 볼 수 있어요. 이걸 잘 누리면 이렇게 된다고 말이죠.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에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렇게 해놓고는 내가 너희에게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주었다. 내 이름으로 믿는 자들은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렇게 권세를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전파하니까 주께서 함께 역사하셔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그 말씀을 증거해 주셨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함께 역사하셔서 표적과 증거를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만민에게 복음 전하는 게 가능해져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얻고 그랬죠. 권능, 권세. 이걸 받아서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활 메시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 수준하고는 전혀 하나님께서는 넘어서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모든 족속, 만민, 땅 끝까지 가서 살리라는 거죠. 근데 아무것도 안 주시고 그런 게 아니고 우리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권세를 주시고 이거 누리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걸 누리는 게 기도잖아요. 기도. 그래서 여러분 모든 생각을 이제는 그 생각에 막 사로잡혀서 염려에 사로잡혀서 막 눌리고 그러지 말고요. 모든 생각을 전부 기도로 바꾸시라. 네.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눈에 안 보이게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그죠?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기도가 리듬 있게 돼야 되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숨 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할 때 그렇게 이제 맞춰서 기도하면 더 좋죠. 네. 이거를 벌써 오래전에 5세기 때 이런 기도를 한 사람들이 나왔죠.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요, 나를 불쌍히 여소서. 이거를 그냥 호흡과 함께 계속 한 거예요. 간단하게. 그랬는데도 역사가 일어났다. 그게 예수 이름을 부르는 기도라 그러잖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요, 죄인인 나를 불쌍히 여소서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원리는 똑같잖아요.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내게 성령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호흡과 함께. 그럴 때 몸도 치유되고 건강해지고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역사도 일어나고 그랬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봤거든요. 5세기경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숨을 마실 때 성령 충만, 하나님의 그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여러분 가는 곳에 생각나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 그 능력이 임하게 역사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미 무당들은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무당들은 이걸 늘 악령 충만해가지고 사람 만나면 꼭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무당이 잘못된 걸 가지고 이렇게 전달하는데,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 충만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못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무식한 사람도 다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그 생각을 하든 안 하든 주님께서 주신 부활 메시지는 틀림이 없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를 통해서 안 하더라도 반드시 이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그 부활 메시지 성취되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거기에 내가 속해서 쓰임받는 사람이 될 거냐, 아니면은 거기에 제외된 사람이 될 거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초대교회도 120명밖에 없었겠어요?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 만나서 치료도 받고 다 은혜도 받고 그랬는데 다 어디로 가버렸죠. 120명만 이걸 누렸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초대교회가 120명이 주님의 이 언약을 제대로 붙들었죠. 갈보리산 언약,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걸 끝내셨고, 그리고 감람산에 모여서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된다. 그 말씀. 이 땅은 지금 사탄이 지배하는 나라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성령 충만 받도록, 성령이 임해서 역사해달라고. 초대교회가 이 세 가지를 메시지를 붙들고 기도한 것이죠. 그래서 거기 모인 사람들이 중심이 뭐죠? 사도들이죠. 사도행전 1장 11절 사도들이 중심으로 모였고, 그 다음에 또 중심으로 모인 사람이 70인 중심. 예수님이 그렇게 부르셨어요. 사도들, 또 70인 전도 제자들 이렇게 불러서 이들 중심으로 이제 모인 게 바로 초대교회 120명이다 말이죠. 그래서 초대교회가 형성돼 가지고 이제 집사를 세우고 그럴 때 다 이런 사람을 중심으로 세웠다는 거죠. 사도행전 6장 1절 7절에 보니까 이걸 누릴 줄 아는 사람, 시공간 초월하는 이 성령 충만을 누릴 줄 아는 이런 전도자들을 중심으로 세운 거예요. 그래서 7 집사를 세웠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빌립, 또 스데반이잖아요. 복음 전하던 사람이잖아요, 다. 그러니까 이들의 특징 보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 그랬고, 또 믿음 충만한 사람, 또 지혜 충만한 사람 그랬어요. 이렇게 이걸 누릴 줄 아니까 성령 충만. 그리고 실제로 이걸 믿고 누리니까 믿음 충만. 그리고 이들의 모든 언행이 지혜 충만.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답을 줄 줄 아니까 지혜 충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이런 사람 중심으로 초대교회가 운영이 되고 진행이 되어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제대로 누린 사람이 바울이죠. 바울은 마가다락방에 원래 없었던 사람이에요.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이 놀라운 역사를 사실은 바울은 체험하지 못했던 사람인데 바울은 그걸 누렸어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도 그 현장에 우리는 없었지만은 이 사도행전의 역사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세계복음화는 아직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지금도 똑같이 초대교회에 임한 성령이 지금도 역사하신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도 이렇게 초대교회처럼 누린다면, 그래서 여러분이 이 기도를 참 누리면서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모든 여러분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걸 여러분이 믿는다면, 그리고 체험한다면 더 이상 내 주장, 내 생각, 내 의견이 중요하지 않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예요. 인도하신 대로 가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직장 생활하는 사람도 직장 가서 뭐 어려움을 많이 겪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미리 가기 전에 직장 안에 역사하는 이 흑암 세력, 예수 이름으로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딱 권세를 사용하고 직장 가면 이미 다 깨져버렸기 때문에 직장 생활이 평안하게 되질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서 교회 다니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주신 권세를 하나도 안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선 뭐 직장에서 어려움이 생기면 뭐 어렵다, 뭐 누가 나쁜 놈이다, 뭐 늘 그러고 이 불평불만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는요, 거기 가서 무슨 불평불만 그런 게 아니고 직장의 역사하는 흑암 세력을 꺾고 직장에 있는 사람들 살리는 게 우리의 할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한 사람들이 바로 사도행전에 쭉 나와 있는데, 마가다락방에 일어난 그 놀라운 시공간의 초월의 역사를 계속 누리는 역사가 사도행전 13장에 보니까 안디옥 교회 여기 멤버들이 이걸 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들을 통해서 세계 선교의 문이 열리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빌립보 지역의 문이 열리고, 또 이 아시아 에베소 지역의 문이 열리고, 이렇게 계속 사실은 마가다락방에 일어난 그 역사가 계속 반복된 거예요. 그 뒤에 계속 역사가 일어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뭘 했느냐 보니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절, 19장 여기 무속에 빠진 사람, 점술에 빠진 사람, 이 우상에 빠진 사람들을 거기서 살려낸 것이죠.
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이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후대들을 살려야 되니까 바울은 가는 곳마다 회당을 찾아 들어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 학교를 들어가듯이 초대교회 이 바울은 어느 지역을 가든지 이 회당을 찾아 들어가서 복음 전하고 이 후대를 살리는, 또 제자를 세우는 그런 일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딴 거에 할 필요 없어요. 딴 거에 너무 오래 생각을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이 바울이 누렸던, 초대교회가 누렸던 이거를 여러분 실제로 누리고 여러분 앞에 하나님이 놀라운 문을 열어주시면은 사실은 모든 게 여러분 따라와야 돼. 누구든지 여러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여러분이 이런 축복을 오늘서부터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축복을 제대로 누리는 사람을 가지고 전도자들이라는 거죠. 지금 이 시대를 살리는 길은 이 답밖에 없는 거죠. 어떤 비상한 방법으로도 지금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초대교회처럼 여러분 누리셔서 이 땅에 정말 교회가 회복이 되고 정말 복음이 힘있게 여러분 통해서 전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